자, 음, 이제 반수경 재배. 말도 많고 탈도 많은 <laughs> 반수경 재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반수경 재배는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국내에서도 반수경 재배만 정말로 수백 개씩 테스트 하시는 분이 있고, 해외에서는 이미 십여 년 전부터 해왔고, 또 반수경 재배가 윤리학적으로 식물 인권, 식물 뭐죠? 식물 인권을 뭐라 그래요 우리가? 하여튼 식물이 가진 권리, 그다음에 반려견은 동물이 가진 권리, 이런 부분에서 말씀하시는데, 과연 권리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할 때 식물이 어떤 식물이 내가 난이야, 제가 호접란이야, 그죠? 호접란이 행복한 게 뭘까요? 잘 살면 행복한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기준을. 잘 살고 사랑을 받고 오래 살면 행복하잖아요. 어떻게 키우든 뭐가 됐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문헌도 많이 찾고 해서 저도 이게 호접란이 캠식물이다, 씨쓰리 식물이다, 겸한다, 이런 것도 다시 알게 더 알게 됐고, 식물에 대해서 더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과정인데, 반수경 재배 포인트 알려드리겠습니다. 포인트. 그리고 포인트 알려드리기 전에 어떤 분이 반수경 재배를 하면 좋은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병원 아주 좋습니다. 병원. 그 다음에 학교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은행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카페 정말 좋습니다. 그 중에서 병원과 카페는 정말 정말 좋아요. 왜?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물을 줄 수 있다. 직원이 식물을 안 미워한다. 보세요. 사장이야. 내가 사장인데 꽃을 너무 좋아해. 막 이렇게 사다 놨어. 근데 나는 관리를 안 해. 직원들을 보고 물 주라고 그러는데 직원이 그 식물을 좋아할까요? 피디님은 좋아하시겠어요? 일거리 생기는데? 제가 어느 날 학교에 가갖고 학교 수업을 많이 다니는데요. 학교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텃밭을 가꾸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텃밭을 아이들이 좋아할까요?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근데 자세히 물어보니까 말 안 듣는 애들 텃밭에 보내더라고요. 풀 뽑으라 그러고. 그럼 그 친구들은 식물을 좋아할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좋아서 뭔 짓을 하든 뭘 해서 키우는 건 괜찮은데, 그렇지 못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병원은 깨끗해야 돼요. 하지만 병원의 환자들, 환자분들은 정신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아니, 그러니까 심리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든 분인데 꽃이라도 보면 마음이 정화가 되고, 그죠? 카페? 좋은데 직원들이 물 줘야 되는 주기 모르고 이러다 보니까 맨날 꽃 지고 뭐 이러고 하고 벌레 생겨봐요. 카페에서 만약에 파리, 모기, 뭐 여기서 나오는 벌레 뭐 이런 거 하나 생겨 나와봐요. 난리 치잖아요. 그런 데서는 반수경 재배가 저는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시는 분들 많고요. 그래서 제가 반수경 재배를 지금부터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모든 난은 반수경 재배가 가능합니다. 거의 다 이미 정해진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일부러 다 할 필요 없어요. 뭐 이렇게 큰 거나 대형 카틀리아를 반수경 재배가 어렵잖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단경성 난들 있죠. 단경성 난들이라는 거는 여기서부터 전에 말씀 설명했지만 이렇게 초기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위로만 계속 자라냈죠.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자란 애들이 이 수경재배할 때 너무 좋아요. 왜냐면 일단 안 쓰러져. 이게 넣어놓고요. 이렇게 딱 놓으면 단경성 난들은 이렇게 딱 날개가 버텨줘. 이렇게 딱. 그죠? 나는 이렇게 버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딱 버텨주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보기도 좋고. 그러잖아요. 이런 단경성 난들에서 되게 좋, 좋고, 호접란은 비주얼적으로 정말 아름답고 다양해요. 만약에 병원이나 카페에 호접란이 세 개에서 다섯 개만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색깔별로 쫙 있으면 완전 분위기 완전 달라집니다. 그다음에 꽃도 보통 평균 두 달에서 많이 가는 건 사 개월 가잖아요. 꽃이 진 다음에도 비주얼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괜찮잖아요, 느낌. 이런 것도 있지만 요런, 요런 예쁜 이런 반투명으로 해놓으면 더 예쁘겠죠. 요런 게 네다섯 개 있다고 쳐봐요. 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반수경 재배 포인트 첫 번째, 이렇게 해서 구입을 하셨다. 그러면 텁니다. 아주 깨끗하게 털었는데 가장 첫 포인트가 어디냐면 식재를 깨끗하게 털어요. 이건 이미 반수경 재배 하고 있는 애지만 다 털어야 돼. 그래서 이 안에 이끼 요런 거, 요런 거, 요, 요, 요런 거 털어요. 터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병균이 침투하는 여기 호접란에서 요 부분 있죠. 요, 요 부분 축, 축. 잘 안 보이고 요, 요, 요 일직선으로 따라 나온 축 있죠. 고기를 깨끗하게 해줘야 돼요. 거기가 오염이 돼요. 보통 식재를 제대로 안 해줘서 요 부분이 오염이, 요 부분이 오염이 되니까 여기까지 깨끗하게 닦아준다. 첫 번째. 아시겠죠? 그 다음에 썩은 뿌리가 있는지 확인한다. 근데 썩은 뿌리를 모를 때는 물에 담갔다가 빼서 눌러보면 안다. 육안으로 봐서 무조건 보고 까맣다고 자르면 안 된다. 왜? 까만 것도 이런 식재 내부에 있으면서 색이 탈색이 돼서 까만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눌러보고 반대 눌러보고 이렇게 눌러지고 이렇게 돼 있으면 다 제거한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그것만 해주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이제 수경재배 들어가요. 지금부터 본론 들어갑니다. 반수, 아니, 반수경재배 들어갑니다. 식물이 있잖아요. 그러면 담궈요. 무조건. 이렇게 담그면 끝이에요. 이렇게 담궜어. 처음에. 담궜어. 와, 이거 보세요. 아, 빨리. 담궜는데, 요, 아까 그, 이 뿌리 있죠. 이렇게. Aerial root 바깥에 놨던 거. 파래지는 거 보이나요? 제가 다시 한번 딴 거 실험해 볼까? 이거 되게 중요해서. 자, 이게 물을 먹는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친구 <laughs> 진짜 출연료 줘야 되겠네, 그죠? 자, 여기는 지금 안에 있으니까 파란 뿌리고요. 요건 aerial root라고 본인이 스스로 물로 안 들어가고 아, 나는 호흡을 더 하고 싶어 해서 나온 친구예요. 제 스스로. 그래서 이 친구를 담가 볼게요. 자, 생장점 있습니다. 여기 생장점 있죠? 쭉 담글게요. 담궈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색깔 보이는 거. 약간 이렇게 볼 때는 약간 구릿빛 같은 황금, 약간 은빛 같은 느낌이 들죠. 이게 원래 수경에서 안쪽에 들어있던 애들은요, 물을 주면 바로 빨아먹는 게 눈에 보이는데, 이렇게 aerial root 공중에 있는 애들은 좀 이렇게 틀리더라고요. 물을 자주 먹던 애하고 안 먹던 애들 물 먹는 차이가 커요. 하지만 그래도 빼보면 티나죠. 보이시죠? 이제 먹고 있는 거. 여기 티 나나요? 이렇게 보면 티 나죠. 여기 파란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근데 말, 만져보면 더 티나요. 여기는 이렇게 만져보면요, 아, 아이 손같이 이렇게 부드럽고 이렇게 느낌이 있어요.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이고, 여기는 거치고 딱딱한 느낌이에요. 이게 이제 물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우리, 우리 샘플님은 어쩌다 저하고 이렇게 인연이 돼갖고 이 친구가 많은 분들한테 어, 우리 뭐라 그러죠? 모범이 되는 걸 뭐죠? 이 단어가 요새 생각이 잘 안 나요. 하여튼 그런 거 있죠. 요거를 다 털었어요. 넣어요. 넣, 넣고 나서 삼십 분도 괜찮아요. 한 시간도 괜찮습니다. 음, 두 시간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식물은 기본적으로요, 이 뿌리가, 그죠? 저는 이렇게 해서 물속에 입을 딱 넣고 물속에 들어갔어, 이렇게. 숨 쉴 수 있어요? 아가미가 없는데?
피디님 숨 쉬어요? 못 쉬죠? 그래서 우리 이런 거 쓰잖아요. 그죠? 아가미가 있어야지 호흡을 하는데, 그럼 식물이 뿌리가 물속에 들어갔어요. 숨 쉬어요? 못 쉬어요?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네? 쉬어요. 왜? 식물은 <laughs> 우리처럼 이렇게 폐로 호흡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공기 중에 있든 비가 오든 뭐하든 했는데 단 조건이 뭐냐면 이 안에 산소 농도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수경식물만 물속에서 있는 게 아니라 저기 들녘에 있는 벼 있잖아요. 벼. 벼가 밭작물이에요. 근데 물속에서 크잖아요. 그죠? 우리 드라세나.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저, 이 아이비 이런 거 물꽂이 해놓으면 잘 자라요, 안 자라요? 걔네들이 수경식물이에요? 아니죠. 자라는 이유는 간단해요. 그런 기능이 있어요. 물속에서도 물을, 물속에 있는 산소를 먹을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왜 그럼 물속에 계속 있으면 수경재배가, 그러니까 수경식물이 아닌 일반 식물들은 왜 썩냐? 물이 썩어서 썩는 거예요. 수경식물은요, 연꽃이나 뭐 물의 옥자마 이런 거는 물을 맑게 하는 기능도 있어요. 얘네들은 그러진 기능이 없기 때문에 물이 산소 농도가 있어요. 근데 얘들이 계속 놔두면 산소가 없어지죠. 그러니까 우리 큰 연못에다가 물고기 집어넣으면 살죠. 근데 어항에다가 물고기 한두 마리 넣으면 살아요. 근데 물고기 많이 넣으면 어떻게 돼요? 죽어. 왜 죽어요? 질식해서. 왜? 공중 표면에서, 이 표면에서 산소가 전달되는 양보다 얘들이 먹는 양이 많은 거예요. 물속에 넣었다고 바로 죽지 않아요. 이 안에, 이 안에 산소 농도가 있기 때문에 이 산소가 없어질 때까지 안 죽으니까 걱정 마시라는 거예요. 걱정 마시고, 그것 때문에 좀 너무 길었네 말이. 걱정 마시고 담궈 놓으세요. 그러고 나서 한 시간도 좋고 삼십 분도 좋고 좋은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물이 뿌얘지기 시작해요. 그건 왜냐하면 여기 있던 식재를 깨끗하게 닦았다 그래도 거기서 나오는 그런 좀 뭐라 그래요, 찌꺼기 또는 뿌리나 이런 데 있던 그런 그 뭐라 그래요, 약간 노폐물 같은 거 있죠. 그런 게 나와서 뿌얘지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빼요. 끝. 빼요. 그냥 버려. 그 다음에 말려요. 말립시다. 하, 어, 언제까지? 하루도 괜찮고 이틀도 괜찮고 삼 일도 괜찮아요. 잎이 요렇게 처질 정도까지 괜찮습니다. 그래서 하루나 이틀을 말린다. 그럼 말리고 보면요, 말리면서 또 감도 잡을 수 있어요. 말리면 얘가 파랬죠. 파랗죠. 말리면 다음날 보내도 파래. 왜? 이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이렇게 넣어놓기 때문에 물이 전혀 없는 것 같지만 자체 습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마르지 않아요. 파래요. 그 다음에 얘가 다음날 또 파래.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색이, 우리 또 샘플 나와주세요. <laughs> 우리 샘플. 요렇게 됐어요. 이렇게. 요 색깔로 됐어요. 요렇게. 요 색이야. 그럼 무슨 뜻이에요?
물을 저장은 하고 있는데 바깥에서 처음에 먹은 물이 충분하진 않고 이제 말라서 또 물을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그 시기 이틀이고 삼 일이고 놔뒀는데 얘가 색깔이 아까처럼 그렇게 허옇게 되잖아요. 그럼 그때 그때 늦어도 된다 그랬어요. 하루 이틀 더 늦어도 된다고. 그럼 그때 다시 한번 얘를 넣고 담근다. 처음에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냥 그건 다 필요 없어요. 자, 이렇게 담궈요. 그리고 이렇게 반복해서 한 번 더. 그래서 완전히 얘가 몸속에 있는 독소라든지 다 빼주는 거예요. 싹 빼줘요. 그러고 나서 말려. 이렇게 놔두는 거죠. 그죠? 쉽죠? 근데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냐? 물을, 기본은 여기다가 물을 요만큼만 따라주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요 정도만. 요것도 조금 많아요. 요 정도만 따라줘서 이 물이 없어지면, 없어지면 다시 채워주면 돼요. 근데 이렇게 키워서 잘 크는 애들은 여기에 맞는 애들이고 집안의 환경이 맞는 거고, 요렇게 했는데 잎이 자꾸 처져. 요렇게 이렇게 처지고 마르는 친구들은 방법이 있어요. 뭐냐? 첫 번째, 이렇게 자라서 물이 없어질 때 다시 채우지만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스프레이로 뿌리만 이렇게 적셔주면은 좋아요. 근데 관찰을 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괜찮고, 근데 그러지 않고 어, 나는 중간중간에 스프레이 뿌리는 게 좀 어려워요. 그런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하세요. 자, 물이 다 말랐어요. 이제 이제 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하얘졌어. 그럼 물을 줘야 되죠. 물이 다 말랐어. 하얘졌어. 그래서 물을 줘야 돼. 그때 어떻게 주냐? 조금만 채우는 게 아니라 반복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충분히 채워요. 채웠죠? 근데 피디님 처음에 제가 어떻게 했죠? 채운 다음에 몇 시간 동안 놔두라 그랬죠? 근데 그, 예, 근데 그럴 필요 없어요. 이미 적응됐으니까 채워. 그 다음에 이 뿌리가 파래지죠? 그게 일 분에서 이 분, 좀 길게는 삼 분 정도 갈 거예요. 너무 말랐을 때는 한 오 분도 가고요. 그럼 보통 버려요. 따로. 따르고 요렇게 놔두면 돼. 이거 못 하겠어요? 제가 이걸 강조하는 게 뭐냐면, 대한민국에서 일 년에 팔백만 개의 호접란이 가가호고로 가서 사랑받기 전에 어쩔 수 없이 대량으로 심겨진 상태에서 리본거리로 꽃, 어디죠? 식당 아니면 뭐 저기 오픈 아니면 승진 아니면 뭐 이런 국회의원분들 아니면 뭐 하는 분들 이렇게 선물 나가잖아요. 기업에 나가서 죽잖아요. 근데 그분들 보고 이렇게 심으세요.
하이드로볼 쓰세요. 부작하세요. 이게 어려워요. 근데 이건 누구나 할 수, 딱 봤어. 꽃이 졌어. 그럼 내가 시, 회사야. 어, 나 유튜브 봤더니 나나라요에서 뽑아서 뭐, 어, 어, 그릇이 어디 있을까? 아무 그릇이 없대. 이런 거 없죠. 다 있잖아요. 그죠? 플라스틱 주변에 다 있어. 안 되면 페트병 잘라도 돼. 아니면 유리그릇도 있잖아요. 그럼 누구나 어디서나 손쉽게 호접란을 구할 수 있잖아. 아무 도구 없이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하니까 당연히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까지가 이제 포인트고, 제가 해보니까 반투명이 좋은 점, 생각보다 반수경 재배 되게 좋고, 두 번째는 뭐냐면 물이 약간 뿌얘지고 어, 이끼가 껴도, 이끼 낀 거 되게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끼 꼈을 때도 사실 저는 어떻게 뭐라고 생각하냐면, 반수경 재배할 때 이끼 꼈어요. 그냥 이끼 꼈다고 쳐요. 그러면 어떤 식물이든 내가 물고기를 키우든 뭘 키우든 뭘 하든 간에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열흘에 한 번도 신경 안 쓰면 그 식물 키울 자격이 있어요? 없죠. 그럼 열흘에 한 번씩 그냥 물 꺼내갖고 그 수돗물에 들어가서 샤워기로 칙 쏘면 깨끗하게 이끼 딱 꺼지잖아요. 근데 그것도 안 하고 뭐 어떻게 키우려고 그래. 근데 그것도 싫으면 이렇게 반투명 쓰면 돼요. 반투명 써보니까 반수경 재배가 좀 더 쉽더라. 그러니까 육안으로 봐도 더럽지 않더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투명 그릇이 비싸면 저는 이렇게 이거 사더 갖고, 저는 실험 안 해봤는데요. 저거 어때요? 셀로판지 있죠? 우리 어렸을 때 받은 셀로판지 사서 붙여보세요. 파란색도 붙여보고 빨간색도 붙여보고 노란색도 붙이고 다 붙여봐. 그래서 저한테 가르쳐주세요. 어떤 색깔로 붙였더니 더 좋더라. 그러니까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이끼가 안 생기려면 무슨 파, 파란빛? 엘이디 중에서 블루 계통인가 뭘 쓰면 이끼가 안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그죠? 근데 하여튼 그런 걸 셀로판지 같은 거 붙여갖고 실험도 할 수 있고 투명으로 해서 잘 키울 수도 있으니까 제발 좀 누군가가, 그러니까 저는 못하고 <laughs> 못하니까 해주셔서 했으면 좋겠고, 이 반수경재배에서 제가 좀 더 말씀드리면, 국내에서 제가 다른 분들의 유튜버를 좀 봐요. 뭐가 잘못됐나 잘했나 좀 더 배울 수 있어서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하는데, 저는요 이분 건 꼭 보세요. 전 이분 굉장히 존경스럽습니다. 연세도 모르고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바다, 아바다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호접란을 수백 개를 집에서 일일이 전부 테스트합니다. 전부 테스트하고 다 해요. 그래서 저도 가끔 자주 못 보는데 그분 보고 제가 개인적으로 그분 댓글에다도 남겨놨어요. 뭘 남겨냐면, 제가 일일이 실험을 다 못하니까 저희 난 중에서 좀 괜찮은 것들 있잖아요. 대중적으로 대중화할 수 있는 난들이 있으면 좀 그런 거를 제가 보내드리면 좀 해주셨으면 하려고 이제 그 연락처만 남겨드리고 아직 이런 말씀 못 드리고 했더니 그분이 연락이 오셔갖고 제가 이제 곧 연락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수경재배에 대해서 좀 더, 어, 심도 있게 좀 다루, 다루고 아니면 좀 더 배우고 싶은 분들은 아바다님 거 수경재배에 관련해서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호접란, 난의 새로운 문화 반수경재배를 그 이끌어 나가시고 정말 끊임없이 노력해 주신 아바다님한테 제가 한번 감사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드리고요. 어, 비료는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데 안 준 거보단 준 게 좋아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그 올려놓는 고형질 비료 일 년에 한 번씩 놓으라고 하는데 그것도 안 줘도 잘하긴 합니다. 근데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어, 너무 가정에서 제가 아까 보여드릴 때 뭘까요? 요거 제가 작년에 요거 십이, 여기 보이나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오일 날 만천홍 반수경 테스트 이거 적어놨죠, 이렇게. 네. 그때 놔두고 저희 그 카페에 그냥 놔두고 별로 물만 주고 신경 안 쓴 친구예요. 꽃 폈어요. 근데 많이 안 달렸죠. 처음 살 때부터. 또 이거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안 달렸죠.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렇게 막 달린 거는 그냥 팔기 위해서 하지만 가정에서 이렇게 달린 건 별로 원하지 않아요. 이게 몇 송이 달린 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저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내가 대회를 출전시키든가 아니면 뭐, 뭐 호접란 콘테스트란지 해외 무슨 뭐 전시회 출품해서 꽃을 막 수십 송이 달릴 거 아닌 이상은 내가 반려식물로서 평생 키울 거면 비료 너무 쓰지 마시라고 하고 싶어요. 왜냐면 비료를 너무 많이 줘서 키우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한 번에 훅 가는 경우가 생겨요. 정말로. 그래서 비료는 아주 적당한 선에서만 약하게 쓰는 게 좋다. 그래야지 오래도록 키울 수 있다. 비료를, 비료는 뭐 하이포넥스 쓰시는 분, 뭐 마감포, 오스모코트 여러 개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것저것 다 쓰지 마시고 그냥 기본적인, 그러니까 꽃을 많이 달리려면 뭐 엔피케이, 인산을 많이 줘라 뭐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필요 없고요. 그냥 기본적인 십삼, 십, 이십 말고 이십, 이십 스탠다드 있잖아요. 엠피, 빌소, 인산, 가리가 기본적인 스탠다드 있는 것 중에서 어, 가장 제가, 제가 믿고 썼, 썼던 것 중에 괜찮은 건 오스모코트라는 고형질 비료를 몇 개씩 주는 게 좋고, 수경재배일 경우에도 수돗물만 갖고 줘, 이렇게 계속 줘놓고 비료 안 줬는데도 꽃 피고 어느 정도 자라니까 가끔씩 보름에 한 번 정도 미원물 살짝 타서, 단 미원물 주실 때는 이것도 알려드려야 되는구나. 미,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미원물을 탔어요. 미원물을, 이게 미원물 탔어요. 여기다가 뭐 삼천 대 일 정도 타서 미원물을 줬는데 이렇게 줬잖아요.
그럴 때는 그런 날은요, 그런 날만 이렇게 꾹 담궈 두고요. 이렇게 놔두면 안 돼요. 미원이라는 자체가 워낙 그 고농도고 양분이 많아서 바로 신내가 나고 썩어요. 그러니까 뿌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다른 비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경일 경우. 토양이 이런 토양일 경우에는 물을 버주면 싹 빠지잖아요. 뿌리만 먹고. 그러니까 상관없는데 이런 수경일 경우에는 비료를 주면 반드시 한 뭐 삼십 분이다 뭐 오 분, 그러니까 오 분 이상 주면 충분히 빨아 먹었으면요, 그냥 버리세요. 과감하게. 그래서 이거 다른 화초에다가 물 주시고 이렇게 다음 날까지 며칠 동안 말리세요. 이렇게. 그러지 않고 조금만 남겨놓잖아요. 안 돼요. 제가 해보니까 아주 미량으로 줬을 때 괜찮은데 줘보니까 이 물이 빨리 상하더라고요. 그럼 뿌리에 치명적인 게 될 수 있으니까 비료 줄 때는 그냥 이 정도만 먹어도 얘가 상당히 많은 먹은 거예요. 비료양을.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려서 비료는 그렇게 하시고, 오늘은 제가 좀 분량이 정말 깁니다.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도 호접란에서 쌓였던 얘기들이나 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전반적으로 쭉 다뤄, 다뤘고, 어, 이제 이쯤에서 이제 정리를 하고 다음 편에서 제가 특별한 건 아니고요. 뭐냐면 호접란의 기본적인 관리 있죠. 온도, 룩스, 그 다음에 호접란, 특히 호접란에 대한 반려식물에 대한 개념 있죠. 왜 반려식물인가? 그죠? 우리 강아지가 예전에는 그냥 집 지키는 개였다가 애완동물이 됐다가 반려식물이 됐고, 또 시대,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식물 또한 친구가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그 부분도 다음에 할, 이렇게 다루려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이죠. 요즘 가서, 요즘 더더욱 더 느끼는 건데, 저는 그냥 예쁜 꽃이라고 생각했는데 오셔갖고, 아, 나 요즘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사는 게 힘들고 이랬는데 꽃을 보니까 너무너무 좋다. 난꽃을 보니까 기분이 달라져서 저는 오로지 지금은 난꽃을 보는 재미로 삽니다라는 분들이 있어요. 각자 개별적으로 틀리다는 게 그렇듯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더더욱 함부로 못 하겠고, 저도 그래서 음, 반려식물에 대한 개념, 그래서 다음 마지막 편에는 그런 총괄편으로 제가 보내드리고, 오늘은 길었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말씀드리는데 꼭 이 편부터 보시는 분이 있는데요. 일 편 보시고 이 편으로 오시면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일만 구독자 넘었을 때 저한테 너무나 많은 댓글 달아주셔갖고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아시죠? 구독과 <laughs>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해주시고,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